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본적인 뒤돌려치기 패턴과 전형적인 뒤돌려치기 키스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당구를 치면서 키스가 난다고 말하던 것은 정말 키스가 나는 게 아니고요. 키스가 나는 줄 알면서도 그것을 칩니다. 네, 그게 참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키스에 대해서 연구가 좀 필요합니다. 뒤돌려치기의 어떤 위치든지 수구와 적구가 코너를 나란히 바라보면 전형적인 키스 형태입니다. 네, 이렇게 코너를 바라볼 때는 평범한 샷으로는 키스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평범한 샷으로 했다가는 당구 할아버지와도 키스 피하기 힘들죠. 두께에 따라 빨간 네모칸이 키스가 발생하는 범위입니다. 네, 이는 그림을 기억하셨다가 당구대에서 그려내야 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수구가 적구를 두껍게 맞출 수는 없지 않습니까? 현재 그림에서는 지금 얇게 맞추고 있죠. 당연히 얇게 맞추니까 적구는 저런 모양으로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럼 키스를 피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눌러치기입니다. 적구를 좀 두껍게 때려 적구를 먼저 보내고 수구가 통과하는 방법이지만 눌러치기에 대해서 이해가 없다면 아, 좀 힘들겠죠. 네, 그래서 이보다 더 쉬운 방법은 아주 얇게 맞춰서 수구를 빨리 제이 목적구로 보내는 것입니다. 네, 눌러치기도 필요할 때가 있지만 아, 이런 상황에서 눌러치기를 하게 되면 수구의 방향이나 당점이나 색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그래서 빨리 수구를 이 목적구로 보내는 방법은 얇게 맞추는 겁니다. 네, 아주 얇게 맞추는 겨냥법인데요. 아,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저렇게 당점과 적구의 우측면 접선을 향해서 겨냥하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아마도 눈으로 얇게 치는 것보다 더 얇게 빠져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키스가 날 수 있는 전형적인 형태인데요. 수구와 적구와 이렇게 장축을 바라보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 형태도 얇게 치면 키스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전형적인 키스 형태죠. 네, 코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배치는 수구 적구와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냥 봐도 평범하게 돌리면 구십 퍼센트 이상 키스입니다. 네, 그림처럼 뒤돌리기 쳐서 득점하는 쓰리쿠션 형태인데요. 어, 저 빨간 박스 안에 저 부분이 키스가 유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 형태는 예외인데요. 아주 얇게 수-, 적구를 맞추고 돌리면 그 지금 수구가 돌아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적구가 장축에 떨어지는 그 시간과 비슷해서 키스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적구의 오른쪽을 보고 돌아가는 이 형태의 반대라고 그러면 괜찮습니다. 근데 적구가 장축과 가깝게 붙어 있을 때, 그리고 수구가 돌아가는 거리가 길 때 서로 수구와 적구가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이런 형태는 두껍게 맞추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일 정도를 맞추고요. 스핀을 이용해서 적구가 교차점을 빠져나갈 때까지 수구 진행을 늦춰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스핀을 이용한다는 얘기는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요. 큐를 쭉 끝까지 밀면서 네, 길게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샷을 했다가는 지금 그림처럼 더 수구가 돌아오지 않죠. 선이 바뀌죠. 그래서 방법은 처음에만 스핀에 의해서 움직이도록 하고 투 쿠션, 쓰리 쿠션 가면서 스핀이 감소되면서 각이 정상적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네, 의식적으로 미는 샷이 아니라 툭 때리는 느낌으로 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키스 유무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수구와 적구의 분리각을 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저렇게 두 개의 방향이 구십 도가 항상 이루어집니다. 물론 구십 도라고 하지만 정확하게 구십 도는 아니고요. 스트로크의 변화 등으로 완전한 구십 도는 아닙니다. 네, 간단하게 생각해서 수구가 이동하는 선에서 적구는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뒤돌려치기 기본 패턴입니다. 네, 여러 가지 기본 패턴이 있는데요. 오늘은 하프에서 왼쪽에 적구와 수구가 있을 때입니다. 네, 일 쿠션을 기준으로 삼으시고 이 쿠션, 삼 쿠션 돌아서 네, 반대 하프 방향으로 네, 저렇게 열두 시 당점, 열한 시 당점, 열 시 당점, 아홉 시 당점, 네, 떨어지는 포지션마다 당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할 것은 예, 짧게 돌아야 된다고 강하게 치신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 네, 강하게 친다고 짧게 도는 건 아닙니다. 더 짧아지겠죠. 네, 상단을 주고 밀어치지만 않는다면은 네, 부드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쳐주시면 네, 충분히 들어올 수 있으니까 네, 힘을 빼시고 한번 쳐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